오늘은 부산 연제구 온천천 거리 근교에 있는 누리마을 감자탕 집에 왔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, 온천천 거리에서 오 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서 차나 버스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아마 금방 찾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. 버스 정류소가 가게 바로 앞에 있어서 더 빠르게 찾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차로 이동하시는 분들도요, 여기는 주차장이 워낙 커서 두 시간 정도 무료 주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함께 오시기 편하신 것 같고요. 특히나 키즈존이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그런 곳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을 데려오셔서 편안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키즈존 같은 경우에는요, 놀이터도 따로 있지만 아이들하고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도록 분리된 장소가 있어요. 그래서 그쪽에서 조금 더 아이들이 떠들고 시끄럽게 놀아도 괜찮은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고요. 또 티비로 아이들이 노는 장면을 볼 수 있도록 해주셔서 훨씬 더 편안하게 어른들이 식사를 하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는 좀 아이들하고 분리돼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키즈존하고 분리된 장소가 있어요. 그래서 성인들만 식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키즈존하고 조금 떨어진 반대편에서 따로 조용히 식사를 하실 수 있고요. 단체석하고 프라이빗 룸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단체 손님들도 오셔서 같이 드시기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감자탕 하면은 직장인들의 소울푸드로도 유명한데요. 어찌나 양이 많은지 삼, 삼, 사 인분 정도 중짜를 시키셔도 밥을 볶아서 드시면 아마 배가 터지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짜를 시켰는데 정말 고기가 끊임없이 나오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시래기 같은 경우에도 자칫하면 엄청 질길 수가 있었는데 전혀 질기지 않고요. 입속에서 사르르 녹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좀 특별했던 게 보통 방아를 위쪽에다가 많이 넣어주세요. 잡내를 없애기 위한 것도 있지만 약간의 어, 텁텁한 맛을 지우기 위해서 방아를 넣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방아 대신에 깻잎을 넣었고요. 방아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좀 있어서 어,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깻잎이 들어가서 조금 익숙한 맛이 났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서 이미 푹 고아서 나왔기 때문에 어, 뼈찜 같은 경우에도 엄청 부드러워서 그냥 고기가 살살살 내려서 녹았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감자탕 외에도 어, 찜 요리도 있었어요. 그래서 혹시나 나는 국물이 있는 것보다는 어, 그냥 찜만 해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, 등뼈찜 주문해서 드셔도 되고요. 감자탕이나 등뼈찜도 맵기가 조금 얼큰한 게 있었어요. 일반 노멀한 거 시키시면은 신라면보다 좀 덜 매웠던 것 같고요. 좀 매운 거 좋아하신다 하시면 얼큰 등뼈찜이나 얼큰 감자탕 주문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또 코스 요리로 해서 등뼈찜하고 감자탕 세트가 있었거든요.
혹시나 나는 감자탕도 먹고 싶고 등뼈찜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코스 요리 시키시면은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밥을 미리 시-, 주문하시지 마시고요. 일단은 드셔보시고 마지막에 볶음밥을 해서 드시는 걸 추천하는 게 양이 좀 많아서 드셔보신 후에 셀프 볶음밥이나 아니면 중간에 사리를 추가해서 더 드시는 거 저는 추천하고 있습니다. 사리 같은 경우에는요, 처음에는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제비라든지 면사리 같은 경우에는 따로 추가로 주문하셔야 되고요. 어, 그 외에 어린이들도 먹을 수 있게 어린이 새우볶음밥이라든지 어린이 돈가스가 있었어요. 그 다음에 뭐 별미로 만두도 같이 드실 수 있고, 뭐 여름 같은 경우에는 메밀 막국수라든지 이런 것도 곁들여서 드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는 온천천 근교에 있는 누리마을 감자탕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. 다음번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